이천이십오 년 투자의 거인 블랙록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시장 참여가 아닙니다. 미래를 향한 거대한 베팅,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는 신대륙의 막대한 자본의 깃발을 꽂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이 조용히 그리고 집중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AI 관련 주식들의 비밀을 파헤치고 그 속에서 부의 황금 열쇠를 찾아낼 것입니다. 지금부터 단 일 초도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꿀 거대한 흐름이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일부 거인의 발걸음, 에이아이를 향한 블랙록의 확신? 미래는 이미 와있다. 단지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뿐이다. 윌리엄 깁슨의 이 말처럼 인공지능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의 가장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고 있는 거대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이 현실을 누구보다 정확하게 꿰뚫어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발표된 블랙록의 최신 투자 보고서들은 한결같이 AI 혁명을 핵심 키워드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트렌드 분석이 아닙니다. 수조 달러를 움직이는 그들의 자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선언입니다. 그들은 에이아이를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산업혁명에 버금가는 거대한 힘메커 포스로 규정하고 포트폴리오를 공격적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십삼 에프 보고서는 그들의 확신을 숫자로 증명합니다. 블랙록의 포트폴리오 최상단에는 우리가 익히 아는 빅테크 기업들이 자리 잡고 있지만 그 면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바로 AI 산업의 핵심을 움켜쥐고 있는 기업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블랙록은 왜 이토록 에이아이에 집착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에이아이가 단순히 기술주에 국한된 성장을 넘어 전력, 인프라, 노동시장, 그리고 자본 지출에 이르기까지 경제 전반의 구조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AI 기술 자체에 투자하는 것을 넘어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새로운 경제, 생태계 전체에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나무를 볼 때 블랙록은 숲, 아니 새로운 행성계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시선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야 더 멀리, 더 넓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부 블랙록의 장바구니 마이너스 세 개의 축으로 본 AI 포트폴리오. 그렇다면 블랙록은 구체적으로 어떤 AI 주식들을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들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하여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분류했습니다. 이 세 개의 축을 이해하는 순간 AI 산업의 거대한 지도가 머릿속에 그려질 것입니다. 첫 번째 축, 에이아이의 심장을 만드는 자, 마이너스 반도체. 모든 AI 기술은 강력한 연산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연산 능력의 핵심은 바로 반도체입니다. 블랙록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며 AI 반도체 시장을 지배하는 기업들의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엔브이디에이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AI 시대의 절대 강자입니다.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종목 중 하나이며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도 가장 많이 추가 매수한 종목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AI 칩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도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라는 블랙록의 강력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AI 모델을 훈련하고 운영하는 데 필수적이며 그들의 기술적 계좌는 여전히 굳건합니다. 단순히 칩을 파는 회사를 넘어 AI 생태계 자체를 구축하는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브로드컴 에이브이지오. 많은 사람들이 엔비디아에 집중할 때 블랙록은 조용히 브로드컴의 비중을 대폭 늘렸습니다.
브로드컴은 AI 데이터 센터의 필수적인 맞춤형 AI 칩 에이에스아이씨과 네트워킹 부품의 강자입니다. 구글의 티피유와 같은 특정 목적용 AI 칩 설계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으며 AI 시대의 숨겨진 승자로 불립니다. AI 데이터가 폭증할수록 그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전송하는 브로드컴의 기술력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는 AI 인프라의 다각화를 노리는 블랙록의 현명한 전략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축 에이아이의 두뇌와 몸을 만드는 자, 마이너스 클라우드와 플랫폼. 강력한 반도체가 마련되었다면 이제 AI 모델을 훈련시키고 실제 서비스로 구현할 두뇌와 몸이 필요합니다. 블랙록은 막대한 자본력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AI 플랫폼을 장악한 클라우드 거인들에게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에프티 오픈에이아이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생성형 AI 시장을 선점한 마이크로소프트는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서 최상위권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애저 애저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기업들에게 강력한 AI 인프라를 제공하고 코파일럿 코파일럿을 통해 자사의 모든 소프트웨어에 에이아이를 통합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비이비 시장에서 압도적인 지배력을 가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에이아이를 가장 현실적인 비즈니스로 만들어내는 능력, 이것이 블랙록이 마이크로소프트를 높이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알파벳 지오오젤 and 아마존 에이엠젠. 구글과 아마존 역시 AI 경쟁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핵심 플레이어입니다. 구글은 제미나이 제머나이라는 강력한 AI 모델을 보유하고 있으며 검색, 유튜브, 안드로이드 등 막대한 사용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AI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는 여전히 세계 일 위 클라우드 사업자로서 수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토대를 제공합니다. 이 두 기업은 AI 기술의 가장 깊은 곳, 즉 인프라와 데이터를 장악하고 있으며 블랙록은 이들의 장기적인 가치를 절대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메타 플랫폼스 엠이티의 소셜미디어 기업으로 알려진 메타 역시 AI 분야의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오픈소스 AI 모델인 라마라머를 통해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왓츠앱 등에서 수집되는 방대한 데이터를 활용해 AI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이 메타의 비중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은 이들이 가진 데이터의 가치와 AI 기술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한다는 증거입니다. 세 번째 축 에이아이를 현실 세계로 이끄는 자, 마이너스 물리적 에이아이와 그 너머. 블랙록의 시선은 단순히 디지털 세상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에이아이가 현실 세계와 결합하며 만들어낼 폭발적인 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기술 전망 보고서에서 블랙록은 휴머노이드 로봇을 글로벌 노동시장을 재편할 잠재력을 지닌 가장 혁신적인 분야로 꼽았습니다. 테슬라 티에스엘에이 전기차 기업을 넘어 AI 로봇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는 테슬라는 이러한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투자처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 축적한 방대한 실제 주행 데이터와 AI 기술력은 옵티머스 아프티머스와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강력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공장 자동화를 넘어 물류, 서비스 산업까지 혁신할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대가 온다면 테슬라의 가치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것입니다. 블랙록이 꾸준히 테슬라 지분을 보유하는 이유는 바로 이 물리적 에이아이의 미래에 대한 베팅입니다. 사이버 보안 및 기타 인프라 AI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이를 보호하기 위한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커집니다. 또한 AI 데이터 센터는 막대한 전력을 소비하기 때문에 전력 및 에너지 관련 인프라 기업들도 AI 시대의 중요한 수혜주가 될 수 있습니다.
블랙록은 AI 생태계가 확장되면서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그림자 수혜주들까지 놓치지 않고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습니다. 삼 부 당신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마이너스 평범한 투자자를 위한 세 가지 실행 전략. 자, 이제 우리는 거인의 장바구니를 엿보았습니다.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브로드컴 어쩌면 이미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종목의 이름이 아닙니다. 이 종목들을 관통하는 블랙록의 투자, 철학과 미래를 보는 눈을 배우는 것입니다. 투자의 가장 큰 위험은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것이다. 워렌 버핏의 이 말처럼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아야 합니다. 다음 세 가지 전략은 당신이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서 표류하지 않고 부의 해안에 도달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첫째, 추격 매수가 아닌 전략적 동행을 하십시오. 블랙록이 특정 주식을 샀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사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와 자본의 규모도 투자 기간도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왜 이 시점에 이 기업에 투자했는지를 이해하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에 따라 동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AI 반도체 분야에 투자하고 싶다면 엔비디아와 같은 선두주자에 투자할 수도 있지만 브로드컴이나 혹은 다른 반도체 장비 기업처럼 선두주자의 성장에 따라 함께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기업을 찾아보는 전략적 다각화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핵심은 그들의 인사이트를 빌려오되 나만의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둘째, 핵심과 주변부를 나누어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십시오. 블랙록의 포트폴리오를 참고하여 AI 산업의 핵심 코인되는 기업들과 그 성장에 따라 수혜를 입는 주변부 satellite 기업들로 나누어 투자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플랫폼 기업을 포트폴리오의 핵심으로 삼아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모아가십시오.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는 에너지 기업이나 AI 기술을 활용하여 신약을 개발하는 헬스케어 기업 혹은 공장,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 등을 주변부에 편입하여 추가적인 성장 기회를 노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셋째, 시간을 무기로 삼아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십시오. AI 혁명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수많은 부침이 있을 것이고 시장은 단기적인 뉴스에 따라 요동칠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가 증명하듯 위대한 기업의 가치는 결국 시간에 비례하여 성장합니다. 장기적으로 주식시장은 체중계와 같다. 벤저민 그레이엄의 말처럼 단기적으로는 투표 기계처럼 인기에 따라 움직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측정하는 체중계가 됩니다. 블랙록이 투자하는 기업들의 본질적인 가치를 믿는다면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당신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시간은 결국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결론. 새로운 시대의 문 앞에서 우리는 오늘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이천이십오 년 어떤 미래에 베팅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확인했습니다. 그들의 자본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대륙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클라우드, 플랫폼, 그리고 현실 세계와의 결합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구축하는 AI 포트폴리오는 우리에게 미래부의 지도가 어디에 그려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방관자로 지켜볼 것입니까? 아니면 변화의 물결에 올라타 당신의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을 것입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조급해하지도 마십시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공부하고 자신만의 전략을 세워 담대하게 행동하십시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가 열어가는 새로운 시대의 문 앞에서 당신의 현명한 투자가 당신의 미래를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